주님이 이겨놨는데 이런 어린아이들을 통해 이 유월절의 찬양의 보혈을 찬양할 때에 주님께서 그 북한을 잡고 있는 공산주의 어둠의 모든 악령들을 머리를 오늘 이 시간에 다 박살낸 줄 믿습니다.
And God has already overcome the head of the serpent. And as these little children praise the Lord, and we believe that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all the head of the evil ones that are grasping the North Korea will destroy.
우리가 선포하러 왔습니다. 이들은 오늘 백사장에서 놀다가 갑자기 지금 출연했습니다.
And they just came up suddenly.
올라오라고 그래서 맨발 벗고. 이들은 우리 교회 매일 저녁에 예배 하루도 안 빠고 학교 갔다가 와서 저 유치부에도 있고 1학년도 있고 그런데 이네들이 늘 제단을 쌉니다.
And these little children, they don't miss a single day, but they always come out to the church to pray every night.
유치부 애들이 이런 찬양을 성경만 찬양합니다. 한 번만 반주해 줘 보세요. 자, 불러봐요. 자, 불러봐요.
So they're going to sing one more time.
불러봐. 자, one more time. 자, 반주 빨리 해.
And they will sing directly from the Bible.
반주. 유대사자 빨리 해. 자, 빨리 불러봐요. 너네들이. 크게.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세상의 고비는 다시리라 하더라. 이 세상의 고비는 다시리라 하더라.
아멘. 박수 박수.
Let's give a round of applause.
우리 시온으로 가자 찬양하고 우리 유대인 이고르 pastor가 와서 아주 이스라엘 리손 리존과 나사렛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여러 지역에 목회를 하고 또 이 하마스 전쟁 가운데 많은 일들을 하고 아주 그곳에서 제일 큰 교회인데 오늘 오셨습니다.
Let's sing, Let Us Go to Zion. And our pastor Igor will come up. And his ministry, Nison Nitzion. And he's doing a lot of things. This is a war in Israel. And he has a biggest church, and he has visited us today.
그 찬양단원들도 같이 하는데 말씀 잠깐 또 전해주겠습니다.
And let's sing to Zion.
먼저 시온으로 가자. 두 손을 높이 드시고 후렴부터 시온으로 가자. 가사 넣어라. 여호와께로 시온으로 가자. 가사 넣어라. 이 앞에 띄우라고 가사를. 닻을 올려라. 시온으로 가자. 시온으로 가자. 창세부터 더 예비된 땅으로 닻을 올려라.
Raise the anchor.
닻을 올려라. 풍악을 울려라. 전속력으로
Full speed ahead.
주랑하라. 전진하라.
Advance till the end.
전진하라. 결정하라. 예수 앞에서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노라. 영원한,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가사 잘해라. 사랑했노라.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Let us rise.
함께 가자. 나의 사랑, 사랑 어여쁜 자야 내 손잡고 일어나리.
My true love.
시온으로 가자.
To Zion, let us go.
시온으로 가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아멘. 시온으로 가자. 창세부터 예비된 땅으로 닻을 올려라. 닻을 올려라. 풍악을 울려라. 전속력으로 주랑하라. 전진하라.
Advance till the end.
전진하라. 하라. 예수 앞에서 우리 시온으로 가자.
To Zion.
시온으로 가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아멘. 시온으로 가자. 창세부터 예비된 땅으로. 아멘.
Amen.
내려가셔도 됩니다. 우리 친구들, 꼬맹이 친구들 또 기도하고 또 놀 때 백사장에 가서 놀기도 하고 또 찬양도 하고.
So you guys can step down. And you guys will play and play.